함선에 문제가 신호가 끊기고 있어.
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? 아, 불 꺼야 되는 거야?
아, 패턴 다 다른가 보다. 이거 어떻게 올라가?
어이씨 깜짝이야. 나 앞에 뭐 나왔는데 갑자기 이거 시작하네. 근데 갑자기 얘네들이 왜 갑자기 공포 컨셉으로 간 거지? 할로윈도 아닌데?
이거 눈 쏘면 눈 없어지네?
촉수를 주의하도록 해. 가까이 다가가면 밀쳐낼 거야. 필요하면 쏴버려도 돼. 하지만 공포 피하는 게 좋아.
쏴버렸는데.
약탈자의 촉수를 주의하도록.
오, 사망한다. 이거 무거운 배터리면 느려지냐?
왜냐하면 무거우니까. 야, 줘봐. 그거 나 들어지냐? 들고 뛰어지나? 안 뛰어진다. 동력이 반밖에 안 차는데?
좋네. 좋은 연구실이 열렸을 거야. 배터리를 최대한 챙겨줘.
맥크리 뭐야 이거? 내가 맥크리 제냐타 처음 봤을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어쩐지 저게 하수인이었구만. 아니, 방벽 깔아놓은 거 봐. 개웃기네. 뭐야?
네, 끝입니다.
쓰레기 컨텐츠네. 미지의 약탈자에게 복종하고 공포 승리, 팀원이 배신한 후 승리, 부정하고 공포 승리. 뭐야 이거. 약탈자를 부정한다는 그건가 보네. 너 배신할래 했는데? 아니요? 하고 이기는 거네. <laughs> 배신도 안 했고 배신하라고도 안 떴고 그러니까 그냥 아무것도 안 껴졌어. 계속 패턴이 다르네. 진짜 이거대로 뜨는 것도 아니야. 달라. 다르게 생겼어. 이것도 내가 다이아니까 다이아 표식인지 알지. 이거 뭐 개 하면은 이게 금화인지 마스터인지 어떻게 알아. <laughs> 에메랄드. 초월자입니다. 마스터 방사능 걸렸어. 원래 노란색이었는데. 이걸 죽었네. 못 도망가. 렉 왜 이렇게 걸리지? Nope. 안 올라가지네? 걸어가지 뭐.
이게 필요할 거야.
오. 유산. 아! 아니, 왜 뒤졌어? 아, 참. 내 heal pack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<laughs>
움직이지 마세요.
어, 병신. 아유, 병 새끼. 친 새끼.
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. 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.
이 보내줘! 시그마가 1tier인 이유를 알겠다. 진짜 아무것도 안 해도 돼. 그냥 방벽 세워놓고 통통 통통 이것만 하면 됨. 탱커 중에서 가장 스트레스를 안 받는, 그래서 1tier인 거야. 사람들이 시그마만 하니까.
모두의 길을 밝혀줘. 회로 가동. 아나. 이것도 너프의 도시야.
시그마가 1tier인 이유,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자리 잡고 그냥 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 이지만 하다 끝남. 플레 5라고? 안 돼. 골드 5여야지.